네, 안녕하세요. 구관이 명관이다의 김명관입니다. 자, 오늘은 마포구에 있는 신수 2구역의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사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석영입니다. 거의 한 2년 만에 이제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사실은 그 임장 활동 같은 경우를 저녁에 좀 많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이유는 그 주변 일대에 노후도가 좀 심각한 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현재 그 주차 문제에 대한 심각성 이런 것들도 보기 위해서 제가 좀 점점 늦게 임장을 많이 가곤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저 이렇게 좀 일찍 좀 불러주셔가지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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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낮에. 왜냐면 오늘은 주차보다 이 신수 6구역의 노후도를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현재 이 노후 주택가를 좀 보기 위해서 좀 나온 게 주 목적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그럴까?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laughs> 네.
네, 이사님 여기 이제 초입에 뭐 미용 이발소인가요, 여기가?
<laughs> 이거 진짜 오래됐다.
네. 아마 이사님 초등학교 때 이런 곳에서 아마 이 머리를 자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좀 보시면 이게 뭐 상당히 1층, 2층 정도의 이제 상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야, 이거 진짜로 한 30년은 아니고 한 20년 전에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
네. 네. 한 90년대 정도의 이제 풍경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보시면 상가가 문이 닫혀 있는 데도 있고요.
네.
지금 여기도 문이 닫혀 있네요.
그렇습니다. 거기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사님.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없는데 이렇게, 저 집도 되게 오래됐네.
네. 여기 집 한번 촬영 좀 해볼까요?
그럴까요?
이게 기와집이 지금 여기에 있는데요. 이런 집은 이사님 몇 년 정도 되면 이렇게 기와집으로 지금 이렇게 남아 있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제가 봐서 정확하게 체크는 안 해봤지만 무조건 30년은 넘었고요.
네. 네.
좀 더 오래 간다고 하면은 50년 정도 된 집들이 대부분들이 이 기와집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말하면은 2020년대니까 이 1970년대 전후 지었던 집들은 이런 집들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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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방앗간도 보이고요.
네, 저 매주 이런 건 진짜 나 한 20년 만에 보는 것 같다, 진짜.
네. 떡방앗간 참 보기 힘든 방앗간인데 요즘에 정말로.
네.
여기는 과거 백투더퓨처 혹시 이사님 영화 보셨어요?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한 100번 본 것 같아요, 백투더퓨처.
아, 그렇습니까?
예.
백투더퓨처에 나오는 이런 레코드집도 지금 있습니다, 지금.
와, 근데 이거 LP판 파는 데 치고는 엄청 깔끔하네요.
네.
진짜 깔끔하게 잘 돼 있네, 그래도.
저기 혹시 이제 저 보이세요? 이게 80년도 이거 우리 TV 이사님 어릴 때 이런 거 있으셨죠?
야. 아니요, 저 어렸을 때가 그 LCD TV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전축도 있고.
<laughs> 그리고, 야, 이거 미용실도 있네.
네. 미용실, 미스 미용실입니다. 자, 미스 미용실, 아, 우리 어머니들 파마하시는 곳인데 이런 곳이 장사는 지금 하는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전에 있었던 곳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혹시 노후도를 한번 측정하러 우리 골목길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제가 신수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워낙 이제 재건축을 진행했던 그 구역이다 보니까 노후도는 확실히 뭐 제가 이제 체크를 다 해봤지만 노후도가 90%가 넘어요.
네. 네. 네.
거의 100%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와.
왜냐하면 재건축 같은 경우는 10년 동안 진행을 하다가 일몰이 됐기 때문에 그 중간에 개발을 할 수가 없었죠.
네. 네네. 그러면 10년 동안 지금 건축 행위, 개발 행위가 한 건도 일어나지 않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다 보니 왜냐하면 건축을 해봐봐야 어차피 입주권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개발할 의미가 없었던 지역이죠, 여기 같은 경우에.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거의 10년 동안을, 그러니까 10년 정도를 건축 행위를 못 하다 보니까 노후도가 너무 쌓여 있는 상황이죠.
네. 지금 여기 앞에도 기와집이 있고요. 좀 전에 방금 제가 지나간 집도 여기도 기와집이 있고요. 와, 이게 지금 거의 한 40년, 50년 된 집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노후도도 물론 중요해요.
네. 네.
노후도가 엄청 중요한데, 노후도 플러스 우리가 그 접도율이라든지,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호수 밀도라든지, 사실 이런 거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네.
이 안에는 차가 못 들어가잖아.
차가 다닐 수가 없는 길이죠.
그리고 새로 이 집을 오래돼서 내가 이거 수선을 하거나 아니면 다시 짓고 싶어도 골목이 작기 때문에 건축 행위를 하기가 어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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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다고 이거를 계속 무방비 상태로 나누게 되면 사실 정부나 아니면은 서울시에서는 이거 방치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개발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지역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 길이 없어.
아닙니다. 여기 지금 저희가 그래도 끝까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있어?
어디까지 길이 있는지.
야, 이거 밤에 오면 무섭겠다.
밤에 오면 무섭죠. 아, 반지하가, 네.
여기도 이제 반지하도 지하도 사는 거야. 이거 이분들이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반지하도 사는 거야.
아, 네.
그죠?
화장실인 것 같기도 하고. 좀 다시 큰 길로 한번 나가가지고 또 신수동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이제 골목길에서 좀 큰 길로 나왔는데요.
네.
저기 앞에 또 이사님 큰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저 아파트도 재개발을 한 아파트 같아요.
재개발 아파트고 저 경남 아너스빌.
경남 아너스빌이에요.
아까 전에 제가 구역이 좀 나눠졌다고 했잖아요.
네네.
동이 좀 나눠졌는데 여기는 대흥 1구역입니다.
네.
대흥 1구역.
대흥 1구역이 재개발을 했던 건가요?
네, 재개발했던 거죠.
네.
저것도 주민들하고 예전에 이해관계들 막 복잡해서 사실 사업이 간다 못 간다만 했었었는데 결국에는 간 거야.
네. 네.
저것도.
네. 제가 좀 전까지는 이제 기와집 보고 조그만 골목길에서 사람도 못 걸어다니는 길을 이제 있다가 여기 나왔잖아요.
네. 네.
이렇게 높은 아파트가 바로 이렇게 있으니까 상당히 좀 새롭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막 경남 아너스빌이랑 래미안이랑 이 중간에 껴있는 지역이잖아요.
네. 래미안 있었죠.
이렇게 한번 삐 돌아보면, 그죠?
와, 여기 앞에 이제 래미안이 보이고요.
네.
지금 기와집 보이십니까? 기와집 보이시고 그리고 바로 다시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가 또 보입니다.
네.
이게 양 사이드에 우측 경남, 좌측 래미안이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사실 래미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게 되면, 우리가 마포에 대장 아파트들 모여있는 데들 보통 아현 뉴타운으로 많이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마래푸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요즘에 마포 프레스티지 아이라든지 뭐 그랑자이 뭐 이런 것도 얘기 많이 하는데, 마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요, 한강변에 우리 신수동 일대, 요 일대에 있는 한강변에 있는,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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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변이면 지금 래미안 쪽에 저 아파트 말씀하시는 거죠?
그 옆에 있는 뭐 서강자이라든지 밤섬 힐스테이트라든지 이 친구들은 원래 비싼 돈이에요.
네. 네.
원래 지금도 아현 뉴타운보다 비싸면 비쌀지 싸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일반 분들 잘 모르시잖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저 래미안이 지금 37평대가 24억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치. 실거래된 것도 막 22억대까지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말씀하신 마포 이제 아현 뉴타운에 있는 이제 마래포 같은 경우도 사실 20억 이상 거래가 된 건 사실 몇 건 없단 말입니다.
예, 맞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서울에서는 이렇게 한강변 쪽으로 역시 아파트 가격이 좀 높은 아파트가 많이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사님, 여기 이제 동의서 접수하는 구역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광흥창 역세권 2구역 민간 재개발 지금 동의서를 걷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네요.
네.
예, 광흥창 역세권 2구역이라고 하는데, 그죠?
그럼 저희는 지금 신수 2구역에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광흥창 역세권 2구역이면 저희랑 좀 틀린 구역인 것 같아요.
네. 구역은 지금 나눠져 있기는 맞아요.
네.
왜냐하면 신수 2구역은 기존에 재건축을 진행했던, 재개발을 진행했던 구역이고, 현재 광흥창 역세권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을 아직까지 진행을 하고 있지 않더라가 최근에 이제 광흥창역 역세권 개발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350m 안에 있는 주거지, 저층 주거지 같은 경우 개발이 들어가면서 거기 이제 용적률도 상향해주고 여러 가지 혜택이 좀 많이 주어지다 보니까 지금 역세권, 저희도 가끔 얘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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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서울에 307개 역이 있는데 역세권 주변을 눈여겨보자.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물론 한 개의 노선에 들어가는 역세권도 중요하긴 하지만 현재 더블 역세권이나 아니면 트리플 역세권, 아니면 앞으로 더블 역세권, 뭐 트리플 역세권이 될 만한 지역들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특히 광흥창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6호선만 다니는데 추후에 이제 서부선이 이제 들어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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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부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2028년 개통 예정되어 있는데, 그렇게 더블 역세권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의도가 한정거장이야.
네. 아, 대단 엄청나네요.
한정거장. 그렇죠. 왜냐면 공동역 자체가 사실은 지금 뭐 이런 서부권에서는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데가 이제 공동역이잖아요.
네.
공동역도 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도시권과 여의도의 접근성이 되게 좋았는데, 자, 이 서부선이 광흥창이 생기면서 여의도와 한정거장밖에 안 되게 되면 메리트가 끝내주죠, 그죠?
네. 네.
거기에 맞춰가지고 조금이라도 늦으면 안 되잖아.
네.
빨리빨리 개발을 해줘야지. 그러다 보니까 이 주민들이 이제 동의서를 진구중인가 접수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럼 여기가 지금 경계선이 되겠네요.
그런 것 같아.
광흥창역은 지금 이 왼쪽으로가 광흥창역이 되는 거고요.
네.
지금 광흥창역 역세권 개발하는 지역이 이쪽 지역이 되는 거고, 경계선에서 다시 반대편으로는 신수 2구역으로 또 다른 재개발을 진행할 수 있는 지역.
그렇죠.
혹시 이거가 또 합쳐져서 통합개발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사님?
맞아요. 역시 김명관 부장이 이게 예리한 게 뭐냐면, 이게 지금 구역은 나눠져 있지만 이거를 현재 같이 만약에 하게 됐을 때는 시너지 효과가 엄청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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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이 신수 2구역, 기존의 구 2구역하고요, 광흥창 역세권 2구역이 만약에 통합으로 재개발이 됐었을 경우에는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가 형성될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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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 같으면 내가 여기 조합원이라고 한다고 하면 무조건 같이 하지 않을까?
네.
어?
저도 만약에 이게 통합 개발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구역이 정말 대단지가 나오는 구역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대단지로서의 또 역세권 개발은 용적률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요.
역세권에 더블 역세권이 되는 지역에 용적률 높여서 한 뭐 25층, 30층 정도 지었을 경우에는 마포 지역에서도 상당히 고가의 대장주 지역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죠.
바로 옆에가 아까 말씀드린 대흥 1구역 경남이고요.
네. 경남 아너스빌.
그리고 경남 아너스빌이고 왼쪽은 지금 신수 2구역인데 같은 시기에 구역 지정된 것 치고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나는 지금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차이 난다. 예전에 원주민들은 다 같은 한 동네에 살았단 말이야.
네. 그럼요.
근데 어느 순간 지났더니, 아니 나는 아직까지도 옛날 집에 그냥 살고 있는데, 아니 옛날에 같이 놀던 김영감은 <laughs> 지금 아파트에 가가지고 따뜻하게 있으니까, 아니 뭐 그냥 뭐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개발을 해야 될 지역들은 물론 지금 여러 대선 후보자들도 주택 공급을 해주겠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걸 활성화시키겠다 얘기를 해주고 있지만 좀 늦었어.
네. 네. 따뜻하게. <laughs> 네. 네. 아.
진짜 해줬어야 되는 거거든 원래.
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해준다고 하면 thank you죠 뭐.
지금이라도 이쪽 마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공급으로서의 사업성도 나오고요.
맞아요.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마포가 다른 지역과 틀리게 재개발에 대해서 좀 후한 동네입니다.
네. 아.
후한 동네야. 왜냐면 마포 같은 경우 개발 지금 예정지, 개발 현재 진행하는 곳들이 가장 많은 곳 중에 하나가 마포구입니다.
네. 맞습니다. 마용성, 마포.
아, 그죠?
특히 그 중에서도 마용성 지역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곳이 바로 마포가 아닙니까?
마포예요.
네.
재건축은 서초동, 재개발은 마포.
네. 마포. 자, 여기가 이제 예전에
네.
조합을 만들려고 사용했던 추진위원회, 재건축 추진위원회 사무실이 아직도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여기가 운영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러네요. 2019년도에 일몰 예정지를 서울시에서 한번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 중에서 현재 그때 발표했던 지역은 제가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한 20여 군데 되거든요.
네, 아, 네,
20여 군데 중에 신수 2구역하고 정릉 5구역인가?
네, 네.
두 개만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진행되고 그래가지고 시공사까지 거의 선정했어, 거기가.
그러면 그때 만약에 일몰제가 안 됐었으면 정릉 5구역, 신수 1구역도 지금 시공사 선정하고 개발이 진행될 수 있었다는 얘기네요.
그럼요. 네, 여기 현대가 직접 했던 거잖아.
와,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지금.
네, 제가 알기로도 현대건설이랑 현대엔지니어링이랑 둘이 같이 해서 힐스테이트로 지으려고 했었던 지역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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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야, 불과 3, 4년 만에 재개발 사업이 이렇게 분위기가 많이 바뀔 수가 있나요, 이사님?
그러니까요, 이게 사랑도 타이밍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사실 이 재개발, 우리가 도시정비, 이 사업은요, 타이밍이야.
네, 아,
이게 타이밍이 잘 맞으면 전혀 문제없이 한 8년에서 10년 사이에 개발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타이밍을 잠깐 놓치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정세 때문에 아니면 이해관계 때문에 조금 어그로가 나기 시작하면 그게 추가적으로 1년, 2년, 5년, 10년이 더 걸릴 수가 있는 거야.
네, 와,
그래서 여기도 사실은 잘 진행됐었으면은 지금 우리가 이런 데 올 수가 없었겠지.
네,
지금 공사 현장 보러 갔겠지. 어? 근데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아직까지는, 응?
네,
개발이 진행할 수밖에 없는 지역에 와 있으니까 곧 개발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런 지역은 뭐 이거는 뭐 제 내피셜이지만 한 3년 정도 안에는 어떤 개발에 대한 얘기들이라든지 개발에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지 않을까.
네, 네. 저는 노후도 보고 정말 오늘 많이 놀랬고요. 이렇게 마포구에 이 정도의 노후도가 있는 지역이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볼 수가 있지만 앞으로 이게 얼마 동안 더 유지가 될지 저는 개발에 대한 좀 확신은 좀 쓰는 지역인 것 같아요.
네. 네.
마포구에서 이 정도가 노후도가 나오는 지역이 앞으로 개발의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마포에서도 이 정도의 노후도 되는 데는 거의 찾아보기 어려워요.
네네.
여기 정도의 노후도도 안 되는데 개발의 압력 때문에 원룸이 하나에 막 8, 9억씩 하는 데들도 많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런 걸 보면 아직까지도 여기 우리 숨은 진주 같은 곳이다.
네. 아, 신수 2구역은 숨은 진주다.
네. 그렇지.
네, 마포구 숨은 진주.
네.
아, 명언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여기까지 신수 2구역 한번 노후도 이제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도 또 불러주시죠.
아, 그럼요.
이거 재밌네.
알겠.
저희는 어차피 좀 더 늦게까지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네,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알람 설정하시면 또 다음 숨은 진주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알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자, 지금까지 구간의 명가에 대해 김명관
심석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